영상 저장 좀 한번 해볼까요? 멋져 버려요. 자, 요거는 그대로 뒤집으면 될 것 같은데 한번 뒤집어볼게요. 우와, 우와, 완전 계란 전이 돼버렸네. 괜찮아. 색깔 이쁘네. 이쁘고. 계란 아주 싱싱합니다. 싱싱하고 좋아요, 아주. 뒤집고. 아이고, 계란 잘 됐네. 자, 계란 천국이죠, 계란 천국. 나이트님, 태용님 혹시 옷 로카예요? 맛있겠다. 저 오늘 저녁 김치찌개인데 계란 후라이 한 개만 주시죠. 아이고, 알겠습니다. 한 개 가져가세요. 자, 나이트님 계란 후라이 한 개 당첨. 자, 이제 요거 좀 끌게요. 끄고, 계란을 제가 이거를 통에다 다 담을 거예요. 이거를 지금 한 번에 먹는 게 아니고, 저기 뭐냐, 지금 반찬으로, 간식으로 제가 먹기 좋게 미리 한 번에 지금 다 하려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계란 후라이 해놓고, 급한 대로 이렇게 저기 단백질 보충할 수 있으면 보충하는 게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만들어서 후라이를 다 일일이 비닐에다 다 담을 겁니다. 자, 요거는 애터미 지퍼팩이고요. 요거는 이제 그 수수로 만들었어요. 수수로 만들어서 환경 호르몬이 전혀 안 나옵니다. 저 입고 있는 옷, 저 뭐냐, 저 나이트님도 입고 있어요? 어이구, 우리는 통했네. 통해버렸어. 이 통에다 담아도 되긴 하는데 통이 너무 작아가지고 제가 조금 큰 통에다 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 후라이 담기가 저 통이 너무 작네. 아, 저기 비닐이 너무 작아가지고 제가 큰 데다 담아가지고 나중에 그냥 덜어먹기 편하게 이쪽에다 담는 쪽으로 하려고요. 이렇게 딱 뒤집으면은 됐죠? 이렇게 떨고 일단 또 계란 후라이 계속 해야 돼요 지금. 많이 할 거예요. 지금 한 판 반이 더 남았어요. 자, 나이트님 이거 가져가세요. 다 가져가 버려. 오늘 가서 다 드세요. 자, 계란 좋아하세요? 자, 이것도 가져가세요. 여러분들도 필요하신 분들, 자, 계란 후라이 가져가세요. 필요하신 분들만 오세요. 자, 계란 후라이 필요하신 분들 이쪽으로 오세요. 태용이 먹방TV로 오시든지, 저희 뭐냐 원태용 TV로 오시든지, 저희 유튜브 채널로 오세요. 자, 계란 후라이 많이 했습니다. 이쪽으로 와서 가져가세요. 배달은 안 됩니다. 참고로 오셔서 가져가야 됩니다. 번호표 뽑으셔야 돼. 지금 줄 섰어요. 웨이팅이요, 웨이팅. 기다리셔야 된다 이 말이요. 여기 맛집이거든. 계란 후라이 맛집이에요 여기가. 그래서 줄 서서 기다리셔야 됩니다. 이만큼 했어요. 아이고, 많이 했죠? 자, 그리고 또 계속 해봅시다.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자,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